현대엔지니어링 엔지니어링센터가 지난 11일 계동사옥 대회의실에서 2017 춘계 기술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기술을 통한 더 나은 미래라는 주제로 진행된 이번 컨퍼런스는 미 진출 분야에 대한 기술 역량을 확보하고 열세 분야에 대한 역량을 강화해 궁극적으로는 EPC 수행 능력을 제고하고자 개최됐는데요. 세부 주제로는 열 분해 공정을 이용한 불포화 탄화수소 생산기술, 수첨 탈황 촉매 활성화 반응, 천연가스 액화공정, 천연가스 액화설게 고려사항 등 4가지가 선정됐습니다. 컨퍼런스에 참석한 현대엔지니어링 센터장 이승철 상무와 임직원 100여 명은 사내 강사로 선발된 동료 직원들의 강의를 경청하고 때로는 서로의 의견을 공유하며 학구열을 불태웠습니다.
저희 엔지니어링센터 기술 컨퍼런스는 2013년부터 시작되어 상반기, 하반기 매년 2회씩 실시되고 있습니다. 미진출 분야 기술 역량 확보, 비교 열세 분야 기술 역량 강화, EPC 수행 능력 제고 등을 목적으로 누적 40건 이상의 주제가 발표되었으며, 올해는 특히 steam cracking 기술과 LNG liquefaction 기술을 중점적으로 다루어졌습니다. 선진 기술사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도록 임직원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은 2013년부터 춘계와 추계 연 2회 플랜트 기술 컨퍼런스를 운영해오고 있는데요. 기존의 프로세스 설계를 주로 다뤘던 것에서 벗어나 올해 추계 플랜트 기술 컨퍼런스부터는 주제를 플랜트 전 분야로 확대해 보다 다양한 분야를 다룰 예정입니다.